할렐루야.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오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바람을 넣은 플라스틱 펀치 인형이 있습니다. 사람 키만 하고 그 얼굴은 웃는 얼굴 모습을 그려놓았습니다. 그 인형은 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펀치를 아무리 세게 해도 넘어질 듯 하면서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인형의 밑바닥에는 중심을 지켜주는 큰 무게가 나가는 납덩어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배도 풍랑을 만나도 파손되지 않고 전복되지 않는 이유가 같은 원리입니다. 배 밑창에는 무거운 납덩어리를 깝니다. 그래서 배의 중심을 잡아주기 때문에 풍랑을 만나도 배가 넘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환난을 만나도 실패하지 않는 이유가 똑같은 원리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잡아주는 중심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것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거꾸러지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를 지켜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인생의 어떤 실패 같은 도전을 받을 때에 여러분이 믿음으로 응수하시기 바랍니다. 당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당신 바깥에서 당신을 괴롭히는 고통, 모든 문제보다 훨씬 더 크십니다. 당신 안에 있는 그 능력이 지켜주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로 하여금 모든 넘어짐에서 지켜주시고 우겨쌈을 당할 때도 지켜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핍박을 받아도 지켜주시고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지켜주셔서 거꾸러지지 않게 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까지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셨사오니 이제도 앞으로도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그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